이들 부부는 녹화날까지 3개월째 별거 중이었고 남편은 사무실에서 지내고 있었는데 이후 남편은 이혼 서류를 접수했고 실제로 9월 4일이 되면 이혼이 확정되는 상황입니다. 남편은 인생이 술, 여자, 유흥, 결혼 전부터 바람의 폭력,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으로 갱생 불가인데 그거 당하고도 결국 결혼해서 아직도 못 헤어지는 게 역대급인데 아이 때문에 이혼이 망설여진다는 아내는 진짜 역대급 지팔지꼰 출연자로 한 번이면 모를까 무한으로 반복되는 패턴이란 걸 알면서도 아이를 핑계 삼는 건 당신의 무능과 감정적 의존을 정당화하려는 아주 비겁한 행동일 것 같고 그런 환경에 자식을 매일 노출시키는 것 자체가 정서적 학대나 다름없고 최소한 인간답게 살고 싶다면 이혼하는 게 자식에게 속죄하는 유일한 길인 것 같고 아까 예고에 실제로 여기서 이혼한 커플 있단 게 이 커플인 듯하고 2호선이 또 포기한 부부 등장했는데 가사조사 영상을 통해 계속해서 새로운 여자를 찾는 남편의 모습에 큰 실망을 한 아내는 이런 아빠는 필요 없을 것 같다며 결국 확고한 이혼 의사를 내비쳤고 2호선 상담가는 아내의 마음을 깊게 이해하며 결국 이혼을 권유해 이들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주목됩니다.